국민의힘 당대표로 한동훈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득표율 62.8%, 결선 투표 없이 완승했습니다. 한 신임 대표는 변화를 언급하면서 건강하고 생산적인 당정 관계를 만들어 국민 눈높이에 맞추겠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전당대회에 참석해 당과 정부의 단결을 강조했습니다. 조민중 기자입니다.
이변은 없었습니다. 지난 4.10 총선 패배로 비대위원장에서 물러났던 한동훈 후보가 3개월여 만에 다시 여당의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당을 위해서 제안하셨던 귀한 말씀. 김은희, 김경식, 박상현 후보님.
어제 벌어진 전당대회에서 한 후보는 62.8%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2위 원희룡 후보가 18.9%, 나경원, 윤상현 후보는 각각 14.6%, 3.7%였습니다.
지금 거대 야당이 역사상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사실 국민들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함께 세운 우리 윤석열 정부는 했습니다.
한 신임 대표는 먼저 변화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하고 생산적인 당정 관계를 만들어 국민 눈높이에 맞추겠다고 했습니다.
때로는 과열되기도 했고 어떻게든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변화하려는 모습 보여드립시다. 합리적인 토론을 통해서 민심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때그때 때를 놓치지 말고 반응합시다.
경선 과정에서의 갈등에 대해선 죄송하다면서 다른 후보들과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한 대표는 또 김건희 여사의 검찰 조사 방식에 대해선 수사 방식을 정하는 데 있어 국민의 눈높이를 더 고려했어야 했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전당대회에 참석해 당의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당의 1호 당원으로서 우리 국민의 힘이 공감하는 민생 정당, 유능한 정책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강력히 뒷받침할 것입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선 또 최고위원으로 김민전, 김재원, 인요한, 장동혁 후보가, 청년 최고위원으로는 진종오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JTBC 조민중입니다.
아침앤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